강수지 씨는 지난 2006년 이혼 후에 딸과 함께 살았고요. 그리고 2003년 이혼 후 혼자서 살면서 방송 활동을 이어나왔던 김국진 씨. 두 분 모두 비슷한 시기에 이혼을 하게 됐고요. 그런 아픔을 겪었지만 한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을 하면서 커플이 됩니다. 그러면서 중년의 로맨스로 화제를 모았고요. 당시 많은 시청자들의 열렬한 지지를 받았어요. 그리고 지금은 국수 부부라는 애칭으로 불리면서 누구나 부러워하는 그런 부부가 됐습니다.
당시 방송에서 화제가 됐는데 이게 진짜인지 설정 <laughs> 이게
<laughs>
맞아요.
맞아요.
설정인지
네.
그렇죠.
그걸 잘 모르겠어가지고.
맞아요. 지난 2015년이었습니다.
네.
불타는 예능에서 두 분 공개적으로 썸을 타다가 리얼 진짜 재혼 부부가 된 경우인데요. 사실 방송 첫 회부터 좀 이상했어요. 강수지 씨가 김국진 씨한테 오빠 막 이러니까 김국진 씨가 환하게 웃고 그러다가 조금 회를 거듭하자 강수지 씨가 마치 내 남자 챙기듯 어머 오빠 너무 모두에게 다정한 거 아니야? 나를 아직도 어린 동생으로 보는 것 같아. 이렇게 질투 아닌 질투를 하는 그런 거에서 시청자분들이 이거 묘한 기류가 감지된다.
<laughs>
이거 설정 아닌 것 같아. 매 눈으로 얘기하셨었죠.
네, 가수가 노래 따라간다 그러잖아요.
네.
아.
그대 모습을
<laughs>
아, 청순하다.
눈 약간 이렇게 떠야 돼요. 그리고 어깨를 힘껏 이렇게 올려야 돼요.
어, 어.
보랏빛처럼 살며시 다가왔지.
아.
이
노래 잘하시네.
예.
노래처럼 정말 살며시 살며시
네.
어.
다가왔습니다. 이 달달한 이 노래 가사처럼요. 강수지 씨에게 진짜 사랑이 살며시 찾아온 건데요.
음.
지난 2015년으로 올라갑니다. 연예대상 시상식에서 강수지 씨가 김국진 씨에게 정말 대놓고 이야기를 하죠. 주변에서 우리가 설정이냐고 물어보는데 진짜 설정인가요? 라고 강속구를
어.
오.
던져요. 그랬더니 김국진 씨가 마이크를 받아들고 아, 우리는 진짜 설정이 아닙니다. 라고 공개적으로 뭐랄까요. 그 하트 하트가 이
음.
<laughs>
러브라인을 보여주기도 했었는데요. 이로써 이 두 사람의 애정 정선이 실제다라는 이 팬들의 기대가 높아지기도 했죠.
네, 저는 보면서 그 김국진 씨에게 정말 감동했던 게 강수지 씨한테 시를 써주거든요.
어.
근데 그 내용이 정말 그 좋아하는 마음이 고스란히 담겨 있고
어.
네.
아끼는 마음이 느껴져서 굉장히 감동적이었어요.
어허.
저도 그 시 기억이 납니다. 남의 이 부인에게 고백하는 시인데 제가 아직도 외우고 있어요.
어.
똑똑똑 누구니? 수지예요. 너구나. 넌 두드릴 필요가 없단다.
아,
넌 두드릴 필요가 없단다.
녹아요, 녹아.
두드릴 필요가 없대요. 너무 감동적이죠.
<laughs>
그러니까.
여자들이 사실 이렇게 사소한 것 그리고 나를 위한 이런 마음의 감동을 받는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된 그런 시였었는데요.
어.
이뿐만 아니라 요리의 요자도 모르던 김국진 씨가 이 요린이에서 정말 요리를 잘하는 이런 섹시한 남성으로 거듭나는 일이 있었습니다. 강수지 씨의 이 생일을 맞이해서 생일 밥상을 직접 차려주기 위해서 백종원 씨한테 연락을 해서 아, 이 미역국은 어떻게 끓이는 겁니까? <laughs> 라고 물어봐가지고 레시피를 외워서 직접 해줬다고 하거든요. 이처럼 내 여자 강수지를 기쁘게 해주기 위해서 무엇도 내가 하겠다라는 마음으로 정말 달려든 이 김국진 씨, 정말 진정한 로맨스가 무엇인지 보여준 분이 아닐까 싶습니다.